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오늘 아주 이상적인 조건의 국내 스포츠 세단의 투톱 제네시스 G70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제네시스 G70 이 점 영 터보 스포츠 패키지 최고 등급입니다. 이천십팔 년 등록 이천십구 년형 모델로 십만 킬로미터가량 운행했습니다. 옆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분류를 가지고 있고 엔진 미션 하부 성능 점검 올량으로 성능 보증보험 가능하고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무료 보증까지 함께합니다. 자, 오늘 국내 스포츠 세단 투톱 스팅어와 G70, 오늘은 제네시스 G70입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려보는데요. G70을 운행하시는 오너분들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이거 빼면 후회해요, 저거 빼면 후회해요, 나는 이래서 후회해요, 이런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꾹꾹 눌러 담은 조건의 매물을 내가 가져올 수 있을까 해서 준비를 하다가 오늘 딱 가져와서 소개시켜드려봅니다. 오늘 스포츠 패키지라는 최고 등급입니다. 스포츠 패키지가 되게 되면 스포츠 서스펜션이나 브렘보 브레이크, 그리고 스포츠 익스테리어, 스포츠 시트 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고, 일단 G70이 스포츠 세단이기 때문에 어차피 감가 많이 돼서 저렴해진 거 스포츠 패키지 등급 구매하시는 게 또 추천 요소가 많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스포츠 패키지 중에서 추가 옵션이 꽤나 여럿 있는데요. 오늘은 또 실용적인 옵션들이 다 들어가서 추가 옵션 한 개 빼고 다 들어간 거의 완전 풀옵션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도 살펴보니까 추가 옵션 중에 뭐 이거 빠져가지고 아 저는 운행하는데 너무 아쉬워요, 저는 저거 빠졌는데 이거 빠져서 너무 아쉬워요, 이런 것들이 많은데 정말 부족함 없이 다 담겨 있습니다. 일단 around view, head-up display, 썬루프, 반자율 주행 시스템, 메모리 시트, 무선 충전 등등 추가 옵션 한 개 빼고 전부 다 추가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너분들께서 좀 아쉬워하시던 부분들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금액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 준비하는 만큼 정말 좋은 금액으로 준비를 했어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듯 방금 추가 옵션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 이 추가 옵션이 한두 개 빠지고 키로수는 더 많고 이런 것들이라 금액 차이가 지금 뭐 백만 원 단위밖에 차이가 안 날 만큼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G70은 신차 보증이 끝났잖아요. 그래서 운행하면서 이제 수리비나 이런 것들 중고차니까 걱정하실 수밖에 없는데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무료 보증까지 들어가는데 지금 제가 전국 최저가로 내놓을 거고 그 금액대에서 보증이 들어가는 거 제 차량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특별하고 딱 구매하시기 좋은 장점이 가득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전차주분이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일단 오늘 차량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개인 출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만 킬로미터 주기로 엔진오일 꼬박꼬박 교환해 주셨고요. 그리고 예방정비가 중요한데 미션 오일, rear differential 오일, 냉각수나 앞 브레이크 패드, 뒷 브레이크 패드, 뭐 앞 타이어, 뒷 타이어 등등 이게 다 교환이 되어 있어서 사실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오늘 차량이 십만 킬로미터인데 뭐 한 팔만짜리 뭐 구만짜리랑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팔만에서 십만은 사실 거의 똑같아요. 그냥 돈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차이인데 팔만짜리를 사도 예방정비 해야 되고 십만짜리 샀을 때 예방정비 안 돼 있으면 예방정비 해야 돼요. 결국 돈 들어가는 품목 똑같습니다. 근데 오늘 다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운행하셔도 되는 최고의 컨디션을 끌어놓은 차량입니다. 그러면서 보증도 같이 준비가 돼 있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금액 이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말씀드렸듯 추가 옵션 한두 빠지고 키로수 이만 킬로 많고 이래도요, 뭐 이천이백만 원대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요. 말씀드렸듯 정비 안 되고 보증 빠져있는 뭐 키로수 조금 더 짧은 똑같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도 지금 이천사백, 오백만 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액 정말 좋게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G 칠십 관심 있으셨던 분들 서둘러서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차량 전체적으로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바디 컬러 흰색입니다. 실내에선 스포츠 시트가 마련이 돼 있어서 검은색 시트에 빨간 스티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인테리어입니다. 오늘 추가 옵션으로 세이프티 컨트롤 옵션이 적용됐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레이더 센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convenience 패키지 추가로 인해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동반하는 전방 카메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등급이 높기 때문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제네시스의 포인트인 브론즈 몰딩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하단으로 엘이디 방향지시 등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등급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스포츠 익스테리어 옵션이 추가가 돼서 그릴, 그리고 하단부 범퍼 몰딩, 사이드 미러, 윈도우 몰딩 등등 여러 곳에서 다크 크롬 몰딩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휠 타이어 살펴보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등급이기 때문에 스포츠 십구 인치 앞뒤 휠이 적용됐습니다. 앞 타이어, 뒤 타이어 최근 교환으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잔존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 브레이크 패드, 뒷 브레이크 패드도 최근에 교환됐기 때문에 잔존량 충분하고요. 스포츠 패키지 덕분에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또한 서스펜션의 경우도 전자제어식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서 확실한 G 칠십의 면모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도 말씀드렸던 스포츠 익스테리어가 보여집니다. 사이드 미러 몰딩, 윈도우 몰딩, 아웃 핸들 도어 몰딩 등 다크 크롬 몰딩들이 적용이 됩니다. 빛반사 필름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런 미적 포인트 열 차단율까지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루프 상단엔 추가 옵션 와이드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는 싱글 머플러 타입이었지만 듀얼 머플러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또한 스포츠 패키지 꼭 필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 하나, 엘에스디라고 하는 차동 제한 장치가 추가가 되는데요. 후륜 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엘에스디 옵션은 있으면 정말 좋은 옵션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뒤에 램프는 엘이디 타입이고 방향지시 등은 벌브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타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포츠 패키지 인테리어 적용으로 인해서 블랙 가죽에 레드 스티치 포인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옵션으로 이 단의 메모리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인해 익스텐션 시트 적용되었고, 그로 인해서 전동 시트 및 사이드 bolster, lumbar support, 허벅 전동 받침대까지 지원을 합니다. 전동 조절식 핸들 타입도 지원합니다. 전체적인 일 열 살펴봤을 때 스포츠 천연가죽 시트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서 블랙 천연가죽 시트에 레드 스티치로 스포츠한 분위기를 많이 풍겨줍니다. 뒤쪽에선 삼 단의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뒷좌석은 진짜 거의 새거와 같은 수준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예 사용감 자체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소하지만 일 열과 이 열 전등 쪽에는 무드램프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구만 구천오백사십삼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 가운데 칠 인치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었고, 이 G 칠십 같은 경우는 오일 온도, 토크, 터보와 같은 게이지나 G포스, 랩 타이머 등을 지원을 합니다. convenience 추가 옵션으로 인해 에이치유디 옵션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를 지원하는 가죽 소재의 핸들 타입입니다. 좌측엔 블루투스 핸즈프리, 우측엔 반자율 주행 시스템 적용됐습니다. 제네시스 Safety Control 추가 옵션이 적용됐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부터 차선 이탈, 후측방 충돌 보조, 전방 충돌 보조 등 안전 옵션들이 대거 탑재가 되었습니다. Auto high beam도 지원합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를 지원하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two 채널 블랙박스 적용됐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모니터 적용되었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후진기어 작동 시엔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ual full auto 공조기 타입이며 핸들 열선, 일 열 전체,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모두 지원합니다. 컴포트 패키지로 인해 무선 충전 시스템도 지원을 합니다. 전자식 기어봉 타입이고 드라이브 모드 및 auto stop and go, auto hold, 전자 파킹 등을 지원합니다. 일 열과 이 열 전등 쪽에서는 무드 램프도 준비가 되어 있고 루프 상단으로 추가 옵션인 wide sunroof까지 적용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국내 스포츠 세단 중에 투톱 제네시스 G 칠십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말씀드렸듯 G 칠십을 실제 운행하면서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는 것들을 종합적으로 묶어서 다 해소시킬 수 있는 조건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아무래도 등급 옵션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런 차량이 나왔을 때 스포츠 패키지 구매해서 이 스포츠 세단 G 칠십이라는 name과 걸맞는 그런 옵션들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더군다나 추가 옵션 빨이 굉장히 잘 받는데 그 추가 옵션도 하나 빠지면 그게 굉장히 타격이 클 만큼 실용성적인 옵션들만 추가 옵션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말씀드렸듯 지금 비슷한 금액대에서는 추가 옵션 한두 개 더 빠지고 키로수 더 많고 이런 애들이 이천이백만 원대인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금액이 이천삼백오십만 원. 그래서 옵션은 똑같아도 키로수 팔만 키로 뭐 이렇게 조금 많이만 키로 정도 짧더라도 오늘 제 차량은 정비되어 있고 보증까지 추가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데 딱 금액대 살펴봤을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차가. 그러니까 이런 차량을 구매하셔야 돈을 버는 거예요. 어차피 비슷한 차량 다 구매해봤자 돈 나가고 보증 없으면 수리비 다 사비로 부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량 나왔을 때 구매하시면 더 만족스러운 구매가 되실 것 같고, 오늘 제네시스 G 칠십 매물번호 팔 번입니다. G 칠십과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천팔백에 사구육구 번으로 연락주시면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괜찮을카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 가능하고요. 리프트, 시운전, 스캐너 필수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신용자부터 일 등급까지 전액 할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연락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으로 조금 더 빠른 매입 소식과 그리고 담지 못한 고객님들의 출고 소식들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씩 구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